고속버스 옆에서 뭐라 안 해요?
아무도 없어요.
누가 재채기 안 돼요?
네.
<laughs> 침착하게 에임 연습 중입니다.
고속버스에서 게임을 해요.
파이팅! 침착하게 한 발. 오케이.
Hello, hello, hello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혹시
외국인 맞아요.
아니요, <laughs> 지하철에서 노트북으로 게임을 <laughs>
아, 네, 맞아요. 고속버스 타고 지금 인천으로 가고 있어요.
네. 아, 인천으로 하고 계세요? 게임에 대한 열정이 너무 좋은데?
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.
우리 고속버스 가고 있다. 나이스 고속버스. 알았어, 알았어. 말 안 해도 돼요. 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요.
아씨,
말하지 마라. 맞아. 고속버스 옆에서 뭐라 안 해요?
아무도 없어요.
누가 재채기 안 돼요?
이제 잘 들려요?
어? 휴게소예요? 내렸나 보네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
재밌어요?
아, 너무 좋아요. 휴게소에서 제일 좋아하시는 음식이 뭐예요?
라면.
아, 또 탔네, 이 사람. <laughs> 아, 보통 화장실만 갔다가 다시 버스 타는 게 국룰이긴 하죠.
담배만 피고.
<laughs>
한국말 잘하죠?
네. 한국분 아니세요?
네?
한국분 아니세요?
외국인, 오리지널 외국인, 오리지널 외국인.
외국인이세요? 오리지널 외국인이요?
예.
어디 분이신데요?
맞춰보세요.
아니, 힌트를 알려줘요. 한국어를 하는데 어떻게 맞춰요?
한국이랑 되게 먼 나라예요.
되게 먼 나라. 호주? 오스트레일리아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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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o, no. 오케이, 영어 쓰시는 거 보니까 영어권인 것 같은데?
반대쪽으로, 저기 아랍 쪽으로 좀만 더 가보세요.
아랍 쪽이요?
예, 아랍, 그 두바이 갔다가 좀 유턴해서 좀 내려오세요.
거기는 잘 모르는데.
한국에 일하러 오셨나요?
아니요?
혹시 석유 재벌이신가 그러면?
<laughs> No, no.
이거 아니에요? Oil bank? You oil money?
아, 아니요, 아니요. No.
아니에요? 근데 한국어를 너무 잘하시는데? 약간 옆집 아저씨가 자다가 일어나서 디스코드로 게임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
와,
비슷한데? 그래서 어딘데요?
말 안 해줄 거예요, 이제.
왜요?
기분 나빴어요.
너무 정감 가는데 이분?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나이 생각보다 좀 어려요.
네. 어려요? 22살.
No, up, up,
Up 24살.
up, up.
아니 어리다면서!
28살이에요.
26살.
8살.
28살.
오케이.
아, 젊으시구나 엄청.
목소리가 아저씨 같지만 마음은 젊어요.
네. 근데 한국에선 28살이면 아저씨라고 부르긴 해요.
그래요?
<laughs> 형이죠, 형. 네. 뭐라고 불러야 돼요?
형, 오케이. 그냥 삼촌이라고 불러요?
삼촌. 한국어를 너무 잘하시는데? <laughs>
좀 오래 살았어요.
많다. B에 많다. Oh no! <gasps> 뭐야? 내가 봐줄게. 아!
나이스!
나이스. 나 에이스 하라고 몸 대준 거야? 뭐야, 나 1kill이네? 야, 우리 한 판만 줘봐. 형님이랑 얘기 좀 하게. <laughs>
어르신. 그쪽 몇 살인데요?
네. 저 21살이에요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니다. 하지 마세요.
뭐라고요?
30대 같으신데요?
30대요?
네.
저 아직 군대도 안 갔다 왔는데 무슨 소리세요?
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, 유튜브, 혹시 유튜버세요?
유튜브가 장래희망이긴 한데 아직 안 해요.
아, 유튜버 하셔도 잘하실 것 같은데, 목소리가 좋네요.
네. 혹시 제가 유튜브 하면 출연해 주실 건가요?
예?
아! 잠깐, 져야 돼, 져야 돼, 져야 돼, 져야 돼, 져야 돼, 져야 돼, 져야 돼. <laughs> 아, 나 죽어줘, 죽어줘, 제발. 나 체임버 형이랑 놀 거야, 좀만 더. <laughs> 할 수 있다. 여이.
자, 잘 가요.
재밌었어요.